안녕하세요. 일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지각을 했어요. 몸이 안 좋아서 조금 늦잠을 자다가 오늘은 저 포함 7분이 나와주셨는데 재밌게 자전거 타고 오겠습니다. 아, 이제 일요일 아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요일 아침입니다. <laughs> 10%가 나요 이게. <laughs> 짐벌이 훨씬 낫지. 제 생각에 이게 더난것 같아요. 할리 인터뷰한다며. 아 맞다. 왜 이렇게 잘 타세요? 네? 왜 이렇게 잘 타세요? <laughs> 이러지 않았는데. 아니 타이어가 막어서 <laughs> <맞게서> 그런가? <laughs> 타이어가 막어서 그런 것 같은데. 다데 재현 씨, 네. 오랜만에 자전거 타러 오셨는데 어때요? 지금 10월달 이후로 처음인데 네. 재미는 있는데 네. 저도 이제 좀늙었나 봐요. <laughs> <laughs> 형님이 아 어, <laughs> 오늘 <웃음> 이번 자전거 타시면서 결심을 하나 하셨다고 합니다. 제가 예 어, 어제 네. 술을 좀 먹었는데 네. 드디어 늦꼈습니다 어떻게? 전 국민 담아오발표입니다 <laughs> 다음 주부터 제가 술을 먹으면 개입니다, 개. <laughs> 형님이 이제 절주를 선언하셨습니다 술집에서 저를 보면 개XX가 와있죠 <laughs> 이거 아 삐처리 해야 된단 말이야 삐처리 네 삐삐 이사토스트먹으라 그랬잖아 맞아 맞아 어? 선장님 이네짐 <laughs> 챙기세요 짐 다집 챙겼는데. <laughs> 자, 전거 재밌게 타고 이제 커피 마시러 내려 정도면, 이 정도면, 이도 없어 f 도 v 도 있고 정이이거랑 <laughs> <신발 웃음> 지금 고프로이이랑 비교하는 거이올리던이많이나취직이셨나봐요안녕면도면이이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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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맞아요. 웃음> 라떼 라떼 야 이분은 누군데 이렇게 늙었니? 환갑도 <laughs> 넘어 보인다 어? 어? 어 형님이잖아 죄송합니다 가고 싶은데 가고 싶은데 누가? 가고 싶은데 <laughs> 대만 대만 좋다 대만 대만은 거기 가고 싶은데 타이완 콤 챌린지 그, 하는데 거기 엄청 높다면서요 그거 너무 오랫동안 재밌게 얘기를 하느라고 이 뒷부분은 <laughs> 촬영을 하지 못하고 급하게 매장으로 왔습니다. 앞으로 성실히 촬영에 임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이만!